이명의 원인은 크게 달팽이관, 즉 귀의 문제와 청각내 문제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달팽이관 속에는 유모세포라는 바닷속 해초처럼 생긴 세포가 살랑살랑 흔들리면서 소리 진동을 신경세포로 전달하는데, 소음, 스트레스, 영양 부족 등으로 유모세포가 시들시들해지면 제대로 된 소리를 뇌로 전달하지 못하고 잡음을 일으키게 되는데, 보통 이를 이명소리로 인식하게 됩니다. 또한 청각내에서는 평소 들을 필요가 없는 소리는 차단하는 기능이 있는데, 수면 부족, 스트레스, 그리고 자율신경 문제 등이 생기면 뇌가 과민해지고 듣지 않아도 되는 소리까지 모두 듣게 되면서 이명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명의 치료법은 134밴드 미세 청력 검사를 통해서 문제가 생긴 유모세포의 주파수를 정확히 찾아 주파수 맞춤 음원으로 치료하는 소리 재활 치료와 동시에 과민해진 청각내를 안정시켜주는 안정약침 및 내심 숙변 한약을 처방하여 치료합니다.